안녕하세요. 티원 감독 꼬마 김정균입니다.
소리 질러! 예! 자, 포평수가 넓어지고 있죠? 긴장했다는 뜻이에요.
안녕하세요. 티원 톰 임재현 코치입니다.
와! 소리 질러! 맞아.
네, 안녕하세요. 티원 코치 MATA 조세형입니다.
와! 한번 주변 둘러보세요, 감독님. 아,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인스파이어 아레나 꽉꽉 채워주고 있어요. 아니, 이런 큰 무대에서 또 많은 경험이 있으실 텐데 T one 홈그라운드에서 이렇게 좋은 성적을 거두면서 팬분들 정말 재밌는 삼 일을 보냈거든요. 감독님으로서 함께 하시면서 어떠셨어요? 이번 홈그라운드.
네, 어, 이렇게 많은 저희 티원 팬분들이 응원해 주셔가지고 어, 홈그라운드 두 경기 모두 다 승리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셔서 또 이렇게 많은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정말. 아, 우리 또 티원을 정말 멋있게 이끌고 있는 우리 김정균 감독님. 아니, 톰은 어때요? 이렇게 좀 홈그라운드잖아요. 어, 어제는 또 발로란트, 발로란트 경기도 또 보러 오고. 아니, 이렇게 티원 홈그라운드 하는 거 되게 재밌었나 봐요.
어, 이제 어제 저희가 연습할 공간이 따로 없다 보니까 이제 좀 선수들, 선수단이 휴식을 갖게 되면서 좀 호텔에서 할 것도 없어서 선수들이랑 네, 즐겁게 관람하러 왔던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사실은 저희가 좀 걱정을 많이 했어요. 걱정을 많이 했던데, 아, 젠지전도 진짜 너무 준비를 잘해가지고 승리로 가져갔었고, 오늘 농심은 그냥, 아니, 그냥 앞뒤가 그냥 막 불장 막 다 이겨버렸어요, 오늘. 어떻게 준비를 한 거예요?
어, 항상 준비는 감독님이랑 세영이 형이랑 잘 준비하고 있어서.
네. 아, 본인은 아무것도 안 하고?
네?
본인은 아무것도 안 하고?
저도 이제 할 거 했죠.
뭐 했어요?
어, 이제 캐스터님보다 많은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여러분들, 아, 제가 이거 진짜 여러분들께, 아, 이 톰, 임재현의 그 평소에 그 멋진 테토남의 모습을 다 보여드리고 싶은데, 진짜 멋진, 아, 우리 톰 코치입니다. 아, 우리 MATA 조세형 코치님은 어떠셨어요? 이렇게 또 삼 일 동안 함께 하셨는데, 아, 많은 분들과 이렇게 호흡하면서, 아, 또 기쁜 장면들 이렇게 많이 연출하셨거든요. 어떠셨어요?
어, 일단 해외 때보다 무대도 훨씬 넓은 것 같고 팬분들도 사실 롤파크 가면은 많이 못 뵀는데 이렇게 큰 무대에서 많이 응원을 받고 경기를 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요? 야, 어.
약간 긴장됐어요?
어, 아니요. 별로 할 말이 없어가지고.
<laughs> 왜 할 말이 없어요? 아니, 우리 감독님, 그 평소에 이제 팬분들 이렇게 만나면 꼭 뭐 좀 항상 팬분들을 우선으로 생각하고 항상 팬밖에 모르고 정말 바보 같은 우리 팬밖에 모르는 팀 일밖에 모르는 그런 감독님이잖아요. 이렇게 또 오프라인에서 만나면 꼭 해주고 싶은 말들 이런 것들이 있으면 우리 팬분들께?
네, 어, 항상 팬분들이 응원해 주시는 것만큼 저희도 좋은 경기력 보여드리기 위해서 마지막 경기까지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어, 좋은 경기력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할 테니까요. 어, 팬분들도 마지막 경기 없는 순간까지 끝까지 믿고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너무 멋있어요, 정말. 아, 우리 감독님으로서도 굉장히 멋있는 그 형이지만 인간으로서도 정말 아, 참 함께 에, 하고 싶은 그런 우리 정균 감독님입니다. 아, 톰은 어때요? <laughs> 우리 팬분들 이렇게 만나면 좀 하고 싶은 거 있었어요? 아, 노래도 평소에 잘하고 뭐 잘하잖아요.
아니요. 아, 노래를 잘하지는 못하고
아, 잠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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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어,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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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부터 안 나온다고 막 협박해요, 저한테. 네. 네.
볼링 칠 수 있게 돼 있었으면 진짜 스트라이크를 보여줬을 텐데 그게 아쉽네요.
아, 볼링을 그렇게 잘 친다면서요.
네.
볼링 이제 제가 이십일 점을 기록하긴 했죠.
<laughs> 컨텐츠에서 뭐 다양하고 있어요. 아니, 뭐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만나면 팬분들께 꼭 하고 싶은 말씀이나 뭐 이런 것들 없었어요? 평소에 이제 밴 픽만 하고 이렇게 또 과묵하고 이런 모습만 보여주니까 평소에 그 임재현에 갖고 있는 진실된 인터뷰 이런 거 있잖아요.
어, 그냥 항상 지든 이기든 꾸준히 응원해주시고 이렇게 먼 곳까지 찾아와서 응원해주시는 모습들이 되게 어, 감동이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아, 맞아요. 네, 정말. 아, 우리 감독 코치진 분들, 그리고 선수분들, 그리고 우리 아, 티원을 구성하고 있는 모든 구성원들이 여러분들께 항상 또 감사한 아, 마음에 좀 빚을 또 안고 있기 때문에 항상 최선을 다하는 이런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우리 세영 코치님은 어때요? 뭐 이렇게 좀 오프라인으로 만났는데 뭐 꼭 평소에 하고 싶었던 말들이나 이런 것들 있으세요? 어, 없으면 지금이라도 빨리 지어내세요.
어, 사실 제가 선수로 있다가 오랜만에 복귀를 했는데 어, 그때도 장난 아니게 이제 응원을 많이 해주셨던 것 같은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 예, 더 팀이 우승도 많이 했잖아요.
네.
어, 선수들도 되게 더 잘하는 것 같고 근데 이제 그 중심에 이제 팬분들이 되게 응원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다 같이 열심히 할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어. 어, 그래서 팬분들께 감사하다. 네.
좋습니다. 아, 평소에 이제 또 항상 이제 공식적인 자리만 이렇게 또 올라오시니까 저희가 또 이렇게 많은 팬분들과 함께 또 인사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저희가 요청을 드렸는데 바로 아, 집에 가는 걸 멈추고 아, 이렇게 또 올라와 주셨습니다, 여러분들. 네. <laughs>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실래요? 대표로?
네.
네.
어, 항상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어, 뭐 했던 얘기 항상 똑같이 하는 걸 수도 있지만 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항상 저희 T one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팬분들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정균 감독님, 임재현 그리고 조세형 MATA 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보내드릴게요.